이민호와 수지 또 사랑에 빠졌다. 네티즌 의심하는 신호 공개. 데이트는 연예계에서 민감하고 논란이 되는 문제입니다. 하지만 공개 연애를 하면 지지를 받는 커플도 많다. 수지와 이민호가 그런 행운의 케이스 중 하나다. 두 사람이 각자의 길을 간다는 소식에 팬들은 무척 놀라고 안타까워했다. 잠시 후 SNS에는 두 사람이 거울을 또 깨뜨렸다는 의혹이 불거졌다. 특히 네티즌들은 이민호와 수지의 개인 인스타그램에서 수상한 점을 많이 발견했다. 남신 푸른 바다의 전설은 자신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어린 시절 사진을 게재했다. 특히 정말 감사합니다. THX 행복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THX 행복합니다. 팬들은 이민호가 스쿠실라는 단어를 쓰는 방식이 전 연인 수지의 습관과 비슷하다는 것을 금세 알아차렸다. 거기에서 멈추지 않고 부부는 의심스러운 우연의 일치에 반복적으로 잡혔습니다. 예를 들어 수지와 이민호의 사진 속 작은 강아지는 마치 하나의 강아지 같다. 촬영 배경마저도 매우 흡사한 것으로 밝혀졌다. 이러한 의혹에 많은 팬들은 두 사람이 처음부터 사랑에 빠졌다는 추측을 하고 있다. 여기에 네티즌들은 두 톱스타의 러브스토리를 논하기 시작했다. 많은 팬들이 두 사람을 응원했다. 수지와 이민호는 둘 다 부유하고 영광스러운 경력과 잘 어울리는 외모입니다. 재능 있는 소년과 소녀가 같은 집에 간다는 사실은 논쟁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러나 반대 의견도 많다. 이들은 이러한 징후가 매우 희미하고 소셜 네트워크에서 쉽게 볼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수지와 이민호가 다시 뭉쳤다는 결론을 내릴 수 없습니다. 게다가 배우 푸른 바다의 전설도 복숭아꽃으로 유명해서 열애설도 쏠쏠하다. 이민호와 수지의 깨진 거울 치유 사연은 하나의 질문일 뿐 주인공은 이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렇기에 팬들은 더욱 진솔한 소식을 기대하고 있다.